도널드 트럼프. 그가 쓴 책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든 인생에서 거래를 해야 하는 순간이 옵니다. 직장에서, 사업에서, 심지어 일상에서도. 그런데 어떻게 하면 더 유리한 거래를 할 수 있을까요? 도널드 트럼프가 직접 쓴 거래의 기술에는 그 해답이 담겨 있습니다. 그는 어떻게 수많은 거래에서 이겼을까요? 오늘 트럼프의 비즈니스 전략을 한눈에 정리해드립니다. 일. 트럼프가 말하는 거래. 트럼프는 거래를 단순한 사고파는 과정이 아니라 게임이라고 말합니다. 상대의 심리를 읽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협상을 이끌어야 한다는 거죠. 그는 어린 시절부터 부동산 사업을 시작하며 수많은 협상 테이블에서 단련됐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좋은 거래란 상대방도 만족하고 나도 승리하는 것이다. 하지만 여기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트럼프의 거래 원칙. 트럼프는 자신의 거래 원칙을 명확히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크게 생각하라. 그는 항상 자신이 목표하는 거래의 크기를 최대한 키웠습니다. 작은 목표를 가지면 작은 성과밖에 얻을 수 없다는 것이죠. 두 번째, 최대한 많은 정보를 확보하라. 거래를 할 때는 상대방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어떤 약점을 가지고 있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상대방보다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협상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과감하게 움직여라. 트럼프는 망설이는 순간 기회는 사라진다고 말합니다. 성공한 거래들은 대부분 과감한 결단과 빠른 행동에서 나왔죠. 삼. 트럼프의 협상 기술. 그렇다면 트럼프는 협상에서 어떻게 상대를 압도했을까요? 그는 앵커링 효과를 적극 활용했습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을 살 때 처음부터 터무니없이 낮은 가격을 부르면 상대방은 당황하고 내 기준에 맞춰 생각하게 됩니다. 반대로 자신이 판매자가 될 때는 더 높은 기준을 먼저 제시하는 거죠. 또한 트럼프는 상대방의 감정을 흔들어 놓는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협상에서 감정적으로 휘둘리면 이성적인 결정을 내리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이죠. 그는 침착한 태도로 협상을 주도하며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상대를 유도했습니다.
사. 트럼프의 대형 거래 실제 사례. 트럼프는 뉴욕의 한 호텔을 인수하는 과정에서 이 원칙들을 철저히 활용했습니다. 그 호텔은 원래 트럼프가 사려고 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호텔을 싸게 사서 엄청난 가치를 만들 수 있다는 확신을 가졌고 상대방의 재정적 어려움을 파악한 뒤 협상을 유리하게 끌어갔습니다. 결국 그는 거의 반값에 호텔을 인수했고 이후 수배의 가치를 만들어냈습니다. 트럼프의 협상 전략 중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탈출 전략을 미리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는 절대 손해보는 거래를 하지 않기 위해 항상 여러 개의 옵션을 준비했습니다. 한 가지 계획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거래가 성사되지 않더라도 다음 단계를 생각해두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실패한 거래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오. 트럼프의 마지막 조언. 트럼프는 이렇게 말합니다. 거래는 일종의 예술이다. 어떤 거래든지 이기는 방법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핵심은 자신감과 전략에 달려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마인드셋을 강조합니다. 원하는 것을 얻으려면 두려워하지 말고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또한 트럼프는 협상에서 절대 먼저 물러서지 않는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는 상대가 먼저 제안을 하게 만들라는 원칙을 지켰습니다. 가격이든 조건이든 상대가 먼저 입을 열면 그 순간부터 주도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원칙만 제대로 활용해도 협상에서 훨씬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비즈니스든 직장이든 인생에서 거래를 하게 될 겁니다. 그 순간 트럼프의 거래 기술을 떠올려 보세요. 큰 그림을 그리고 정보를 모으고 과감하게 움직이는 것. 그리고 항상 협상 테이블에서 주도권을 쥐는 것. 그것이 바로 승리의 공식입니다. 이와 더불어 트럼프는 이미지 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는 자신을 단순한 비즈니스맨이 아닌 브랜드로 만들었죠. 강한 이미지와 자신감 넘치는 태도가 협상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자신만의 강한 브랜드를 만들고 협상에서 단단한 입지를 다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결국 거래에서 승리하는 사람은 자신을 효과적으로 포지셔닝하고 원하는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 사람이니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한 인사이트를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매일 일 퍼센트 성장하는 당신을 응원합니다.